네, 떳다 송만기 방송입니다. 여러분, 아, 점심 식사하셨습니까? 아, 오전 방송에 제가 조국 오천 조카 검거 특종, 제가 정말 특종했습니다. 제 방송을 어, 방송 시작하고 동시에 오천 명 이상이 본 방송을 제가 처음으로 했습니다. 오전에 제가 아, 그 조카, 조국의 조카 어, 필리핀으로 도망갔었던 조범동이가 인천공항으로 들어오다 걸렸다. 이 방송을 제가 오늘 아마 대한민국 우파 중에서 방송을 제일 먼저 했다고 하는데 <laughs> 특종을 쳤는데 아니 오천 명 이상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들어오셔서 제 방송을 보셔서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 늘 정의 방송, 진실한 방송하는 이송만기인데요. 정말 놀라운 것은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구독, 좋아요 막 도와줍니다. 지금 떳다 송만기 방송 이 탄입니다. 지금. 네. 아니 아까 장명혜님, 이범영님, 네네. 세상에 방송 중에 방송이 잘리는 거나 처음에 처음 당해봤네요. 방송 진행 중인데 오늘 특종, 네, 일이라고는 제목은 없습니다. 아니 세상에 방송 중에 방송이 스톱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마무리가 안 돼가지고요. 어, 정말 누가 도와줘서 지금 정지가 정리가 됐습니다. 아니 조국의 조카 조범동 엄청난 이, 이 조국의 범죄의 파워를 가지고 있는, 다시 말해서 뚜껑을 열 수 있는, 조국이하고 어떻게 관련이 됐다라는 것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범죄자거든요. 잡았습니다, 드디어. 그래서 저번에 두 명도 어, 구속시키려고 했는데 실제의 이 주도자는 따로 있다. 한 게 바로 조범동인데 오늘 잡혔다는 겁니다. 아까 박수 많이 치셨어. 비퍼가 심해서 볼 수가 없어요. 지금도 어, 우파 방송들. 자, 괜히 그런 게 아닙니다. 저는 방송을 하면서 동시에 보는 거 오천 명이 넘는 방송을 처음 했습니다. 어, 제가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들어왔다. 그래서 네, 세미님, 세미수님 여러 가지 얘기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방송 길지 않게 하겠습니다. 어, 그래요? 네네네네. 자, 금수저님, 뭐 여러분들, 자 이제 방송 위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불러드리지 않아도 이해를 해주시고 짧게 좀 하겠습니다. 오전 방송을 이유가 했기 때문에. 자, 조국 가족펀드 의혹 핵심인 조국 법무부 장관, 지금 장관이에요. 이 인간이 참 어이가 없어요. 야, 세상에. 야, 장관 되니 또 쇼합니다. 무슨 검사 묘역에 가서 무슨 또 이상한 짓거리 합니다. 자, 오천 조카라고 조국이 왜 오천 조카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어우, 코테지 회장님 어서 오세요. 조국이가 오천 조카라고 얘기했던 건 뭐예요? 어, 나랑 거리가 먼 사람이야.
왜 오촌 조카라고 얘기를 했을까? 바로 이런 건데 이것도 쇼입니다. 요즘은요, 아기를 많이 낳지 않아요. 아기를. 그래서 오촌만 해도 가까운 친척이거든요. 그런데 국민을 호도하는 거. 오촌 조카 일 년에 한 번, 두 번 볼까 말까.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기랑 친하지 않은 척을 다 하고 다 뒤, 네, 세미수님 다 뒤집어 씌웠습니다. 그런데 오늘 특정경제가중법상 횡령 혐의로 인천공항에서 체포가 돼서 지금 어, 검찰에 잡혀가 있습니다. 자, 그동안 이 조장관, 조국의 일가가 투자한 사모펀드 핵심 관계자, 이 조씨 신병 확보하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많이 썼는데 지금 어떻게 들어왔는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많아요. 그러면은 과연 이 조범동이가 작전을 완전히 도망갈 수 있는 작전이 완수가 돼서 들어온 건지, 아니면 여러 가지 말이 안 맞으니까 에이 씨발 몰라, 아, 나 들어가서 다 풀 거야. 조국이랑 반대 입장이 돼서 들어왔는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뭐 돈도 많이 나가, 가지고 나갔다고 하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왜 들어왔겠습니까? 아니면 세 번째 하나 또 이것도 있죠. 조국이가 장관이니까 야 빨리 들어와서 네가 대충 해주면 내가 끄집어 내줄게. 이런 등등. 그런데 세 번째 얘기는 말이 안 맞아요. 조국이 잘릴 거거든요. 그럼 두 번째, 아 씨발, 아이 나 몰라 가서 풀 거야. 이럴 수도 있어요. 첫 번째 뭡니까? 작전을 다 짜서 입을 다 맞춰놨기 때문에 들어와서 야 이런 식으로 하자 다 하고 들어왔을 수도 있어요. 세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이건 송만기의 추리입니다. 자, 죽을 것 같은 어, 송민영님 그 말도 맞아요. 자기를 암살할 수도 있어요. 왜? 걔 죽이면 조국이가 살아나니까. 이런 아마 내가 죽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올 수도 있죠. 맞습니다. 아우 좋은 거 네 가지입니다. 그러면 자, 떳다 송만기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 제가 두 번째 방송을 합니다. 아, 그런데 이 방송을 보시면서 좋아요 좀, 좀 눌러주시고 처음 보시는 분은 구독을 좀 눌러주세요. 제가 말을 좀 빨리 하는 이유는 많은 정보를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냥 제가 폼 잡고 여기서 아, 여러분, 아, 조범동이가 잡혔습니다. 아, 조범동이가 여러분 대한민국에 왜 들어왔겠습니까? 글쎄요, 조범동이가 아마 조국하고 무슨 작전을 다 짜서 이렇게 들어왔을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그 아마 조범동이가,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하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천천히 얘기하면 여러분 좋겠습니까? 이 바쁜 세상에. 에? 금수님 웃겨요?
티비 뉴스에는 체포 소식이 없어요. 네. 자, 저는 빠른 말을 해서 맑게 못 알아들으면 할 수 없는 거지만, 어, 아, 보배님, 서론이 길어요? 야, 이거 본론인데 서론이 어떡할까? 아. <laughs> 보배님. 자, 지금 본론은 벌써 들어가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범법자, 이 지금 조범동이는 모든 정보를 가지고 있다. 오전에 방송을 제가 많이 중요한 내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방송은 유튜브에서 제가 방송하는데 잘렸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아, 아니 방송은 완전히 문재인 방송입니다. 문재인 방송이에요. 말달리잡님, 교수잡님. 자, 그래서 이런 범죄자, 저는 지금 이 사모펀드 코링크, 어, 코링크 프라이빗 에코, 에쿼티 여기 실제 운영자, 이게 조범, 조범동인데, 음, 오전 방송 여러분 내가 어떻게 했습니까? 말씀, 둘이서 짠 거 얘기 말씀 다 드렸죠. 웨스트 엔티 대표하고 조범동이랑 대화한 거 다 말씀을 오전에 다 방송을 해드렸어요. 다 같이 죽는 케이스다. 이거는 어, 조 후보자가 같이 낙마해야 하는 상황이다. 뭐 배터리 연결되고 더블유에프엠 등등. 어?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하자. 우리가 조국이를 키우자는 뜻에서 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얘기를 오전에 방송했기 때문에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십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이 부로 방송을 드리고 싶은 건 이 조범동이가 잡힘을 해서 등등 여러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조범동 체포, 이거는 윤석열 검사 아, 팀이 에, 조국하고 이 잘못된 인간들을 샅샅이, 잘못된 것들을 샅샅이 좀 밝혀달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할 것이라고 저 예상을 하고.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 윤석열 총장이 아마 제대로 밝힐 것이라는 생각을 반반 의심도 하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검찰이 죽느냐 조국이 사느냐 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조범동을 비롯한 이 일당들, 조국 패밀리들은 분명히 일망타진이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혹시나 윤석열이가 저쪽인데 혹시나 했다 역시나로 끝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제대로 조국 잡습니다. 예, 저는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분명히 잡아줄 것으로 믿습니다. 믿으면 됩니다. 자, 조범동이가 해외로 왜 도피를 했을까? 왜 정경심이가 하드웨어를 바꿨을까? 정경심이가 왜 변장을 하고 자기 학교 사무실에 들어갔을까? 물건을 가지고 나왔을까?
딸의 비리 부정을 빼고라도 이런 엄청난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무슨 얘기야 이거는? 죄를 졌기 때문에 해외로 도피를 했고, 죄를 졌기 때문에 하드웨어를 자기네 집에 있는 거, 학교에 있는 거 빼달라. 죄를 졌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면 이 딸은 뭐예요? 이 딸도 문제가 많죠. 자기들의 입김으로 인해서 금수저 역할을 제대로 해서 다 걸립니다. 어? 그런데도 조국 패밀리는, 조국이나 정경심은 엄청난 돈을 벌기 위해서 이런 투자, 대통령 민정수석을 하면서 이런 투자를 할 수 있는 이런 인간들이 어떻게 또 법무부 장관이 됩니까? 여러분 충격 아닙니까? 응? 정말 화가 난다. 그래서 사실은 지금 조범동이가 들어온 것이 오천 조카라는 게 이제 명사가 돼버렸어요. 고유명사가 됐는데, 그런데 조범동이가 귀국, 귀국한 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애국동지 여러분도 어쩐지 뭐가 좀, 좀 이상하다. 어떻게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을까? 얘가 만약에 안 들어왔으면, 조범동이가 안 들어왔으면 일 년이고 이 년 안 들어왔으면 게임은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될 수가 없어. 왜? 주인공이 안 왔으니까. 이런 겁니다. 그런데 지금 들어온 이유가 아까 제가 네 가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그 중에 보면 조범동이가 조국하고 이 말이 안 맞으니까 아 씨발, 아 몰라, 나 가서 다 아 밝힐래 이러고 들어왔다는 확률이 높다. 제 예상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자, 떳다 송만기는 매일 오전 열한 시 밤 아홉 시 두 차례 생방송으로 진행이 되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특집 방송을 합니다. 자, 분명히 에, 아차, 지금 제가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또 하나 다른 방법 생각할 수 있는 게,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는 게 조국하고 짜고 들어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꽃돼지 회장님, 네, 우리 후원해달라고 전화 감사드립니다. 자, 그런데 어, 지금 얘기한 거하고 비슷한 얘기예요. 작전을 이미 다 짜고 들어왔다 이런 얘기도 있을 수 있는데, 저는 둘 중에 하나로 이제 요약을 해버리면 작전을 다 짜고 들어왔다, 아니 몰라 씨발 나가 들어가서 다 불래 뭐 이런 화나서 들어왔다. 그런데 후자가 더 가깝지 않을까요? 후자가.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이제 이런 여러 의문이 있습니다만 검찰이 모든 총력을 집중해서 이 조국의 권력형 축재 비리, 권력형 축재 비리라고 말해야 됩니다. 이것을 다 파헤쳐주고 법이 살고 자유대한민국 법치 구현이 되는 그런 대한민국을 만들어주기를 부탁을 드려봅니다. 이 조국의 신종사법농단, 신종사법농단이에요.
사익 추구의 도구로 만들려던 이런 망국적 작태, 조국 패밀리의 망국적 작태, 이 검찰이 분명히 풀어줄 것이다. 여러분 동의합니까? 네, 정말 다행이죠. 황금주식님 어서 오시고. 자, 떳다 송만기 처음 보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많은 데 좀 퍼뜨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김순아님 고맙습니다. 여러분, 조국이라는 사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번 좀 써보세요. 조국은 어떤 인간이다? 네, 신종사기단. 네. 조국이라는 인간은 어떤 인간인가? 여러분한테 어떤 인간입니까? 하면 여기에 엄청난 네, 쓰레기 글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조국은 어떤 사람입니까? 수담님, 네. 아, 그래요? 이름이 한자가 틀립니까? 네. 좌파르텔, 네. 도둑놈. 와, 최모니카님 도둑놈. 조국은 도둑놈. 네, 맞습니다. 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조국에 대해서. 신정사법농단, 법을 사이, 사이 축으로 도구로 이용하는 인간, 이런 망국적 작태 꼭 법의 심판을 받아야 될 것이다. 인간 쓰레기. 네, 윤종심님. 신동왕님, 조국이는 만나는 조포? 만나는 조포. 신동왕님, 네. 산호맹이 공산주의자입니다. 태극기님, 맞습니다. 빙고. 협잡꾼. 와, 김만권 협잡꾼. 빨갱이 문칸 반백원이. <laughs> 어느 분은 기생오랍이래. 자, 조국은 도관에 든 쥐다. 가족범죄단. 야, 황창근님, 황창근님. 포토리, 네. 중국 따까리. 와우. 알케, 알케님. 조국을 한마디로 딱 합시다. 조국은 양아치. 여러분, 우리가 제일 쓰레기 같은 인간을 양아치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다 한 말을 합치면 이꼬르가 양아치다. 그 양아치가, 오, 황희채, 우리 배따라기 가수 어서 와요. 생양아치 권호성님, 김혜경님 맞아요. 네. 생양아치. 거기 한자 더 붙여. 생양아치다. 아주 더티한 양아치다. 내로남불. 공산주의 사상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짓말쟁이. 자, 여러분이 답을 주셨습니다. 왕뻔대 가, 어, 김진현님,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만 들어오지 마시고 매일 오전 열한 시, 밤 아홉 시 두 차례 들어오니까, 네, 황희채님 광고 보고 들어왔어요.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오천 조카라는 자기가 먼 사람으로 느끼게끔 하던 쇼 오천 조카라는 이 조범동이 언제 수사 결과가 나타날까? 여러분, 이 수사 결과가 언제 나타날 것이라고 예상합니까? 저는 오늘 잡혀서 지금 검찰에 불려갔습니다. 검찰은 시간이 없습니다. 엄청나게 빠르게 조사를 합니다. 그러면 이 조범동에 대한 수사가 언제쯤 나타날까? 저는 분명히 수요일 안으로, 수요일 안으로 나타난다. 수요일쯤이면 다 밝혀진다. 굉장한 오늘이라도 나타나겠죠. 장군님님, 네. 구역질 아닌가? 네네네. <laughs> 재밌습니다. 예, 떳다 송만기 자연스러운 방송 재밌죠? 자유, 정의, 진실, 애국 방송입니다. 자, 그러면 아, 금방 나타난다고 말씀드렸고 어떤 분은 뭐 금방 나타났는데 이게 이것도 수사 중으로만 계속될까? 아직도 수사 중? 저 국방부 놈들 뭐라 그럽니까? 저 탄도미사일이 뭐냐니까 아직도 수사 중 이런 개자식들. 예? 제가 장교 선배입니다. 그 지금 국방부에 있는 개자식들 말이에요. 아직도 수사 중? 북한이 쏜 미사일이 탄도미사일인지 무슨 방사포인지 아직도 수사 중? 이 개똥 같은 이런 일이 혹시 오천 수사 결과가 언제쯤 날까? 나타날까? 아직도 수사 중이요. 뭘 따져, 뭘 봐, 이놈 새끼야. 이래버리면 골치 아프죠. 저는 <laughs> 내일 새벽 소식이 올 것 같습니다. 아, 미국. 보배님은 미국 어디십니까? 네. 네. 우리 미국, 호주 여러 세계 나라에서 많이 이 방송을 봐서 참 감사합니다. 자, 조국이 자신의 비리를 꽁꽁 감추는데 자신의 법률 지식을 총동원하고 있었다. 아, 뉴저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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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Nice to meet you. 네. I hope to see you every time again. <laughs> 자, 법률 지식을 총동원하고 어, 조카가 이쯤에서 검찰에 노출시켜 자신의 꼼수를 굳히기 순서에 들어간 게 아닌가 이렇게도 말하는 분이 계세요. 그런데 제가 아까 네 가지 정도 말씀드렸죠. 제가 예상하는 거는 분명히 뭔가 맞지 않아서 시간 벌기 한다. 이면백님. 뭔가 맞지 않아서 들어왔다. 그 확률이 저는 굉장히 높게 점수를 제가 매깁니다. 아니, 제가 생각한 거지만. 자, 어, 그래서 저는 검찰 윤석열 총장한테 하고 싶은 말이 조국의 계략을 분별해서 제대로 대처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그런 수사를 해야 된다. 조국의 가면을 벗기는, 어떻게 하면 그 가면을 벗길 수 있을까? 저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조국에 대한 여러 정보를 다 받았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모르는 또 다른 정보를 분명히 엄청난 정보를 윤석열 총장은 가지고 있다. 그래서 어, 분명히 자유, 정의, 진실, 애국적인 검찰의 수사가 일어날 것이다.
조국이 지금 검, 법무부 장관 됐다고 좋아할 게 아니다. 넌 곧 아웃이다. 이런 생각. 이럴 것이란 분명한 확신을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자, 떳다 송만기 특종 이 조국 조카 검거, 검거 오늘 방송 두 번 했습니다. 이, 이하 제가 이제 방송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방송을 여러분은 많은 곳에 좀 퍼뜨려 주시고 오늘 오전에 에, 이 대한 인천공항으로 들어오다가 공항에서 덥석 잡혀가지고 지금 검찰에 불려가서 조범동이는 수사를 받고 있다. 이 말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 제목은 뭐냐? 특정경제가중법상 횡령 혐의로 인천공항에서 체포가 된 건데 이 횡령이란 부분에 관계된 것이 뭐냐? 조국의 펀드. 이 펀드가 또 뭐냐? 이 안에 사업적인 일로 인해서 조국의 입김이 들어간 돈벌이가 행해졌다는 이런 부분이 다 연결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어, 떳다 송만기 방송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고, 감사함을 말씀드리고 늘 어, 자유로운 방송을 하면서 자유와 정의, 진실, 애국 방송으로 우리 애국 동지들을 함께 가는 그런 방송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년 총선 승리와 대선 승리를 위해서 저는 방송인 출신입니다. 여러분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현대홈쇼핑 일기 쇼호스트를 했고 경기방송 에프엠 구십구 점 구 떳다 송만기란 생방송 두 시간 프로 진행했고 미국에서 라디오 코리아 방송했고 교통방송 서울의 교통방송 제가 리포터로 활동을 했었고 원전 비씨문화방송의 라이브 콘서트 프로그램 오 년 동안 제가 공개방송 엠씨를 받고 그 외에 춘천 엠비씨 등등 어, 어, 동해 엠비씨 텔레비전 엠씨 그리고 음, 김수희 최백호의 겨울 특집 콘서트 텔레비전 제가 엠씨 뭐 등등등 네, 많은 방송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태극기 집회 최초의 집회 제가 사회를 받고 스물여덟 번 타, 대통령 탄핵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 반대 사회를 받고 이렇게 와서 어, 방송 활동을 했고요. 칠 집 가수로서 싱어송라이터입니다. 칠 집까지 작사 작곡 다 했고 이렇게 해서 왔던 방송인이라는 거 아시고 저를 믿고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제가 뭐 양평군 의원하면서 군수 출마했는데 안 돼서 떨어져서 지금은 초야에 묻혀서 여러분 만납니다. 늘 부족하지만 여러분과 함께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일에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들어와서 저를 데, 댓글 써주신 분, 눈팅하신 분들 감사합니다. 자, 떳다 송만기 방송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특종이 조국 조카 검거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백골! 네. 아, 아까 오전 방송은요, 방송 진행 중에 잘렸어요. 한 오천 명이 더 들어와서 보는데. 오케이. 오케이, ladies and gentlemen. Thank you so much. 皆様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はい。ではまた明日。はい。 감사합니다. 일본, 미국, 한국은 삼국의 공조가 돼서 북한과 러시아와 중국 이 삼국을 대처해야 되는데 이 문재인 이 개갓나 새끼가 일본을 반일 프레임에 놓고 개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 용서를 주면 안 됩니다. 일본은 우리의 바로 측근 우방입니다. 일본한테 싸움 걸어서 득될 것도 없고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은 일본이란 잘 사는 나라가 대한민국이 쇠국쟁청으로 망해갈 때 일본은 이미 천팔백 년대부터 배를 만들고 비행기를 만드는 엄청난 나라였습니다. 총을 만들고 우린 아무것도 없는 서울에 겨우 삼만 채 썰어 쓰러져가는 학고방 집만 있었고 똥, 길거리에 똥만 있던 그런 나라였습니다. 자, 그거 거기까지 말씀드립니다. 자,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백골! 고맙습니다. 인사하세요. 꽃태진 회장님, 김순아님, 네. 아, 칠천팔 개. 사전 오기로 의원 되고 또 떨어졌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화이팅! 와우, 와우, 백골. 네, 고맙습니다.